추운데 철도박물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꼬마 기차를 운행할 텐데요. 기차가 잘 보일 수 있게 불이 잠시 꺼집니다. 우리 친구들 놀라지 말고 불이 다시 켜질 때까지 자리에서 일어나면 안 됩니다. 그리고 기차가 움직이는 동안 뛰거나 떠들면 다른 친구들에게 방해가 되니까 조용히 앉아서 선생님이 말하라고 할 때만 말하고 선생님이 말할 때는 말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네! 자, 잘할 수 있죠? 네! 그럼 지금부터 꼬마 기차와 함께하는 여행을 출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출발할 기차는 모가형 증기기관차가 끄는 경인철도 여객열차입니다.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열차 이름 말하면 출발하고 크게 외쳐줄 수 있어요? 네! 다 함께 경인철도 기차 출발! 우리 친구들, 이 기차는 1899년 9월 18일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노량진에서 인천까지 기차가 운행되었는데요. 그때 만들어진 증기기관차와 승객을 실은 객차를 그대로 만들어가지고 철도박물관에서 작년에 최초로, 우리나라 최초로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가형 증기기관차는 이름이 모가라는 이름이고요. 우리 친구들 증기기관차는 어떤 힘으로 움직이죠? 전기? 매연? 석탄. 우리 친구들 밥솥에서 밥이 다 되면 뭐가 나오죠?
증기.
증기가 나오죠. 그 증기의 힘으로 움직이는데 우선 그 증기가 나오게 하려면 물을 끓여야 돼요. 물을 끓이려면 석탄이나 기름, 나무 같은 것을 기관차에 그 안에다 넣어놓고 그거를 끓이면 물이 나와서 그 물이 수증기로 바뀌면서 그 수증기의 힘으로 바퀴가 움직이는 열차입니다. 지금 해설을 다, 선생님과 디오라마 다 보고 나가면 해설을 들을 건데요. 거기에 축소형 증기기관차가 있는데 거기서 증기 나오는 것을 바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야외 전시장에는 이름이 파시, 미카, 혁이라는 이름의 세 대의 실제로 운행했던 증기기관차가 전시되어 있으니까 직접 만나보시기 바래요. 두 번째 출발할 기차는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가 어렸을 때 타봤을 비둘기 열차입니다. 비둘기 열차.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 이거 타보셨죠? 타보셨나요? 네, 이 열차는 너무너무 느리게 가가지고 완행열차라고도 불렀어요. 우리나라의 평화가 깃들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모든 역에 정차하는 완행열차를 운행하다가 2000년 11월부터 열차 운행이 중지돼서 지금은 탈 수 없는 추억 속의 기차입니다. 야외 전시장에 비둘기호 객차가 전시되어 있으니까 위로 올라가서 선풍기와 위아래로 문 여는 그 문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출발 열차는 우리나라 통일의 꿈을 안고 달려가는 통일호 열차입니다. 통일호 열차 출발! 우리 친구들 통일호 열차를 어떤 기관차가 끌고 있죠? 디젤 기관차가 끌고 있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디젤 기관차가 통일호 열차를 객차를 끌고 가고 있는데요. 통일호 열차도 선생님도 통일호 열차 타고 춘천에도 가고 이렇게 많이 다녔던 기억이 있는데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도 이거 타보셨죠? 2004년에 KTX가 개통하면서 열차 운행이 중지돼서 지금은 비둘기와 함께 탈 수 없는 열차고요. 비둘기호 열차 옆에 이 통일호 객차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출발 열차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EBS 만화영화 띠띠뽀를 닮은 무궁화호 열차입니다. 무궁화호 열차. 이번에 우리 철도박물관에서 무궁화호 객차와 발전차를 구입해서 이렇게 멋진 무궁화호 객차가 지금 달리고 있어요. 우리나라 꽃을 상징하는 빨간색 무궁화호 열차입니다. 예전에는 새마을호 다음으로 가장 빠른 열차였는데 지금은 KTX가 운행하면서 중단거리 통근용으로 운행하고 있고요. 이것도 몇 년 있으면 운행을 안 한다고 하니까 좀 아쉬운 마음이 드네요. 다섯 번째로 출발 열차는 1980년대 우리나라의 빠른 경제 발전을 이룬 새마을 운동을 상징하는 새마을호 열차입니다. 새마을호 열차 출발! 우리 친구들 새마을호 피피동차 좋아하죠? 지금은 새마을호가 ITX 새마을호 바뀌어서 이 새마을호는 운행하지 않고 있는데요. ITX 새마을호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4시간 30분이면 갈 수가 있고요. 이 새마을호 열차는 KTX 개통 전까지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빠른 열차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이 모두 타봤을 수도권 전동열차가 출발합니다. 수도권 전동열차. 우리 친구들 지하철은 다 타봤죠? 이 열차의 나이는 몇 살일까요? 바로 50살이에요. 50살. 1974년 8월 15일에 개통해서 50년째 운행하고 있고요. 이 열차가 생기기 전까지는 서울에서 많은 사람들이 살았는데 이 열차가 생기면서 경기도까지, 서울에서 경기도까지 빠른 시간에 움직일 수 있다 보니까 경기도에 아파트들이 많이 생겨서 사람들이 좁은 집에 살다가 넓은 집으로 이사가고 이 열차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더 좋은 환경에서 살 수가 있게 되었어요.
속도가 빠르진 않지만 서울 경기권은 출퇴근용으로 많이 이용하고 있고요. 하루 1,000만 명이 이용하는 대단한 열차입니다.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KTX 산천을 보여주려고 어제 우리 관장님이 밤 9시까지 열심히 노력을 하셨는데 KTX 산천이 어제 들어왔는데 아직 설치가 안 돼서 다음 주에나 운행을 할 것 같아요. 저희가 전에는 KTX를 운행했는데 우리나라 기술로 우리나라가 만든 KTX 산천을 저희가 가지고 와서 지금 오늘은 못 돌리고 다음 주에 오면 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KTX 산천 어때요?
멋있어요.
예, 지금은 5량이지만 10량짜리 KTX 산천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이 KTX는 프랑스 기술로 만들어졌는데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직접 고속철도 차량 기술을 전수받아서 2010년부터 KTX 산천을 직접 만들어서 운행하게 되었고요. 2020년부터는 동력 분산식 고속열차인 KTX 이음, 야외에 있는 KTX 이음 열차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든 열차들이 출발했는데요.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풍경은 1988년도 서울올림픽이 열린 서울입니다. 남산 서울타워가 보이세요? 이 남산타워 밑에 둥근 터널이 있는데요. 이 터널은 산 주변을 둥글게 연결한 것으로 이렇게 둥근 터널을 따리형 터널이라고 합니다. 이제 바쁘게 보낸 일과를 모두 마치고 저녁이 되었습니다. 집집마다 서서히 해가 지고 집집마다 불이 켜졌습니다. 여러분들이 행복한 꿈나라에 있는 밤부터 아침이 밝아오는 새벽까지도 기차는 쉬지 않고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 모든 기차가 모든 불이 꺼졌는데 꺼지지 않는 게 있어요. 바로 뭐죠?
기차.
바로 신호기입니다. 기차는 신호를 꼭 보고 달려야지 사고가 나지 않아서 이렇게 신호기는 항상 불이 초록색으로 켜져 있습니다. 이제 서서히 어둠이 걷히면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밤새 운행했던 열차가 여행을 마치고 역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퀴즈 맞춰볼까요? 열차 이름 맞추기? 네. 자, 오른쪽 터널로 열차가 들어오고 있는데 열차 이름을 맞춰보는 거예요. 오른쪽 터널로 지금 터널 통과한 열차 이름 뭘까요? 맞아요. 증기기관차. 선생님이 열차 이름 말하면 정차하고 외쳐줄 수 있어요? 네. 증기기관차. 정차. 이번에는 열차 이름 뭐죠? 맞아요. 통일호 열차.
정차.
기차 박사들이구나.
자, 오른쪽 터널로 또 열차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번에 들어온 열차는 뭘까요?
왜 안 보이죠?
어우, 역시 기차 박사예요. 새마을 열차였어요. 새마을호 PP종차, 새마을호 열차. 이번엔 어떤 열차죠? 맞아요. 비둘기호예요. 맞아요. 비둘기 열차예요. 진짜 철도 박사구나. 비둘기 열차. 이번에는 맞아요. 무궁화호 열차. 무궁화호 열차. 우리 친구들 철도를 좋아하는 어린이들이 모두 자라서 철도 공사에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나중에 공부 열심히 해서 꼭 들어와서 훌륭한 사람 되세요. 자, 마지막 이 열차 이름 뭐죠? 아, 수도권 전동열차. 이상으로 오늘의 꼬마기차 운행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철도 해설 선생님과 함께하는 철도박물관 해설이 이어지니까 증기기관차 증기 나오는 거 보실 분들 중앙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